이효리카페 롱플레이 제주 오픈으로 보는 제주도 부동산 투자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이효리와 이상순이 구좌읍 동복리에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카페 이름은 롱플레이 제주입니다. 이효리 카페로 불리기도 하고 이상순 카페로 불리기도 하네요. 주로 운영하는 사람은 이상순이 될 것으로 보여 이상순 카페가 맞는 것 같긴 한데요. 이효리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 이효리 카페로도 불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효리네 민박을 통해서 이효리는 제주도 부동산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 적이 있는데요. 이번 카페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롱플레이 카페의 로고입니다. 음악이 있는 카페를 표방해서 LP 음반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손님들의 요청에 따라 이상순이 음악을 틀어준다고 합니다. 이상순이 카페에서 커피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롱플레이 카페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카페는 7월 1일에 개업을 했는데요. 이효리도 카페를 방문하면서 삽시간에 대기를 마감했다고 합니다. 카페 입장을 위해서는 손님들이 100여 미터 줄을 서 있었다는 얘기도 전해집니다. 이효리의 영향력은 아직까지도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롱플레이 카페에 줄 서 있는 모습인데요. 카페 외관은 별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2차선 대로변에 바로 붙어 있어서 제주도의 매력이 느껴지지 않는 장소입니다. 차라리 소길리와 같은 자연을 품은 장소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만약 카페를 생각했다면 효리네 민박을 운영했던 소길리 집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제주스럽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소길리에서 카페를 운영했다면 주변에 넓은 땅도 있어서 주차장 문제도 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복리 이효리 카페는 너무 많은 사람이 찾아서 주차 문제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제주도 부동산에는 큰 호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장 문제만 하더라도 많은 수요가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효리 카페에 묻어가고자 하는 많은 상업시설들이 동복리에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효리가 방문한 손님들과 사진을 찍어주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효리의 인기를 감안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효리 얼굴을 보기 위해서도 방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진까지 같이 찍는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LP 플레이어도 있고 이상순은 유명한 음악가이기도 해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더 매력적일 것으로 보이네요. 밖의 모습과는 다르게 안쪽은 매력적인 모습입니다. 2층에서는 바다 조망도 가능한 지역이긴 하나 바다 조망을 위한 건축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안쪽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롱플레이 제주 주소는 제주시 구좌읍 동복리 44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하는데요. 주변에 유명한 공백 카페가 있습니다. 공백 카페는 BTS 멤버 슈가의 형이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공백 카페의 주소는 제주시 구좌읍 동복로 83번지입니다. 롱플레이스 제주와 공백 카페 거리는 380m입니다. 두 카페로 인해서 이 지역이 관광객들의 필수 방문 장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롱플레이 제주 위치를 좀 더 크게 보면 왼쪽으로는 함덕해수욕장이 위치하고요. 오른쪽으로는 김녕항과 김녕해수욕장이 위치합니다. 김녕항은 해녀 체험장, 낚시터, 바닷가 올레길 등이 있어서 앞으로 유명해질 가능성이 높은 장소입니다. 김녕해수욕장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한데요. 그 앞에 크게 개발되는 호재가 있습니다. 좀 더 오른쪽으로 가면 월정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설명이 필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남쪽 내륙 쪽으로는 아난티 제주가 개발 예정입니다. 성산 제주 제2공항 개발도 구좌읍에는 아주 큰 호재 중에 하나인데요. 롱플레이 제주 역시 제주 동부 지역의 큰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제주도를 사랑하는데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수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효리와 같은 유명한 셀럽들이 제주도를 사랑한다면 제주도 부동산의 미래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